세상 일이란 게 이것 아니면 저것의 흑백 논리로 결정되는 경우는 거의 없지 않나. 매부리코와 사자코 사이에서도 매우 다양한 높이와 모양이 존재하듯 인간의 감정과 행동 방식 또한 아주 다양한 것일세. 그러니 자네 말이 전적으로 맞다 하면서도 여전히 내가 이것 아니면 저것의 사이를 슬쩍 비켜간다 하더라도 부디 날 나쁘게 여기지 않길 바라네. 자네는 내가 로테에게 희망이 있느냐 없느냐 둘 중 하나라고 말할 테지. 그러니까 전자의 경우라면 어떻게 해서든 그 희망을 밀고 나가 원하는 바를 이루려고 노력하라. 그러나 만일 후자의 경우라면 쓸데없이 힘 빼지 말고 그 불행한 감정 안에서 빠져나오도록 하라. 친구야, 자네 말은 이런 뜻 아닌가? 이보게, 말은 하기 쉬워도 실천은 어려우니 어쩌겠나. 자네는 죽을 병에 걸려 서서히 죽어가고 있는 환자에게 칼로 찔러서 그런 고통 따위는 단번에 끝내라고 말할 수 있는가? 환자의 기력을 소진시키는 질병은 그 병에서 벗어나려는 그의 마지막 용기마저 빼앗아 가는 것은 아닐까? 하긴 자네는 비슷한 비유를 들어가며 반론할 수도 있겠군. 우물쭈물하다가 목숨을 잃느니 차라리 한쪽 팔을 잘라내는 게 낫지 않겠느냐고 말이지. 글쎄, 잘 모르겠네. 온갖 비유를 들어가며 말다툼하는 일은 그만두는 게 좋겠네. 아무튼 빌헬름, 가끔 난 모든 걸 털어버리고 뛰쳐나갈 수 있는 용기가 생기는 순간이 있다네. 그런 순간에 내가 가야 할 곳을 안다면 주저하지 않고 그리로 갈 걸세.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중.